서울시 양천구 신정동에 위치한 옥동 이 차 우성아파트를 소개합니다. 본 물건은 이백육 동 십팔 층 삼십이 평형, 총 열두 개 동 천백사십 세대, 대규모 아파트 단지입니다. 지하철 이 호선 양천구청역이 도보로 이동 가능한 역세권이며 인근의 초등, 중등, 고등학교가 도보로 통학이 가능합니다. 가까운 거리에 안양천 체육공원과 갈산공원의 넓은 휴식공간과 산책길 조성으로 여가생활하기 좋은 환경입니다. 법원 임차 조사서에 의하면 임차 내역은 없는 것으로 보여지며 정확한 권리분석 및 관리비 체납 내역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낙찰 후 소유자와 원만한 명도 협의와 부동산 인도명령 신청을 함께 진행하시면 만약의 상황에 대비할 수 있습니다. 최근 부동산 시세는 구억 오천만 원, 감정평가액은 구억 오백만 원, 최저입찰가는 감정가 대비 팔십 퍼센트인 칠억 이천사백만 원으로 시세보다 저렴하게 매입이 가능합니다. 인근 평균 낙찰가율은 감정가 대비 팔십육 퍼센트로 입찰가 산정 시 참고하시고 전문 컨설턴트와 상담하여 경매 물건 권리 분석과 합리적인 입찰가 정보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경매 입찰일은 십일월 칠일이며 입찰 보증금은 칠천이백사십만 원입니다. 본 물건은 여의주경매 홈페이지에서 사건번호로 검색하시고 인근 지역에 진행 중인 경매 물건이 궁금하시면 무료 상담으로 확인하세요.